얘는 아니 이거 이게 왜 상추야?
상추. 상추. 가지. 깻잎, 깻잎.
그렇지, 색깔 색깔.
가지. 고구마.
그렇지, 가지.
고구마. 이것도 가지라.
이거는 파.
파.
대파. 저거 할아버지가 지금 하고 계신 거.
쑥.
잘 봐봐, 가서 잘 봐봐.
냄새 안 나는데.
물에서 자라는.
해초.
아니야.
미역.
아니야.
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세 글자. 받침이 없어. 미나리.
다시마.
그렇지. 미나리. 다시마는 있는 거고.
미나리 하려 했는데 아닌 것 같아서 안 했는데.
야, 이건 아빠도 모르겠다.
이거 콩이에요?
이만해. 응.
강낭콩. 아빠 이거 콩이래요.
강낭콩이 아니고 이렇게 길어.
콩 아니야.
원래
어머니 이게 뭐예요?
이거?
와, 진짜 커.
이거 옛날부터 많이 봤는데 이름 모르겠네.
아, 이거 나물 맛있어. 아유,
아,
나물?
나 엊그제.
요거 네이버. 피마자, 피마자.
맞아요. 피를 맞아요?
피를 맞아?
아주까리 맞아, 아주까리.
피 맞아, 피를 맞아.
아주까리.
아주까리? 어, 어디서 많이 들어봤네.
아주까리야, 맞아.
아, 개망초구나.
저 뒤에 뭐야, 저거 뒤에. 저거 뭐야?
상추. 아니, 그거 아니에요?
아니.
그 로메인?
아, 로메인이 저렇게 커?
이게 무슨 로메인이야.
양상추.
아니야.
청경채?
아니야.
아니, 무슨. 보다는 그래도.
케일.
이거는 뭐야, 이거는?
도라지.
도라지?
도라지.
도라지?
이리 와봐. 여기 밑에 있잖아.
응. 우와.
이렇게 따줘야 돼. 이렇게.
괜찮아.
여기 돌아가면서 뺑뺑 돌아가면서 이거 막 따봐.
봐.
상추예요?
이게 상추고.
상추가 왜 이렇게 커? 아,
이게.
와.
로메인이에요?
예.
와, 엄청 맛있겠다.
그래서 좀 뜯어봐.
와.
돌려가면서. 와, 근데 딸기가 진짜 맛있다. 이거 너무 재밌다.
엄청 크다.
응.
여섯, 일곱 개나. 이렇게 해서.
오.
음.